안녕하세요. 경리나라와 사랑에 빠진 남자 김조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경리 업무 고수가 되기 위한 경리나라 프로그램 활용 방법으로서 프로그램 설치 후 제일 먼저 진행해야 되는 기초정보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까요?
다음은 사용용도 설정입니다. 사용용도 설정에서는 세금계산서, 카드 매출, 현금영수증, 기타 매출, 해외 매출의 용도를 설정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설정된 값은 매출과 상품 매출, 제품 매출, 용역 매출, 수수료 매출까지 약 10개의 매출이 등록되어 있는데, 오른쪽 아래에 있는 용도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용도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매입의 경우에도 세금계산서 해외 매입의 용도를 설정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아래에 용도 추가를 눌러 추가적인 경비와 관련된 용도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제로페이, 현금영수증, 기타 영수증 용도를 설정하기 위해서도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용도 이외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용도 추가 버튼을 눌러 추가적으로 사용할 용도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별 메뉴 설정 화면입니다. 사용자는 관리자뿐만이 아니고 경리나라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여러 사용자를 의미하는데요. 관리자 이외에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거래처와 매출 매입, 그리고 금융관리, 보고서 이외의 부가 서비스별로 사용자 권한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능보다는 급여 관리에서 혹시나 다른 사용자에게 다른 직원의 급여를 공개하고 싶지 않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ON으로 해제해서 권한을 설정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계좌 중에서도 관리자는 개인 계좌까지 확인하고 있지만 다른 사용자가 계좌를 함께 조회하지 않았으면 하는 기능이 있는 경우 이 부분을 해제를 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계좌 이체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 이외에는 이체를 할 수 없도록 설정하여 자금을 잘못 이체하거나 실수를 하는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초정보에서 현장 품목 관리를 통해 프로젝트 현장 단위별로 프로젝트와 현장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품목 정보도 별도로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기초정보에서 다음으로 살펴볼 화면은 스마트 비서입니다. 스마트 비서는 경리나라 모바일을 사용하는 경우에 입금, 출금, 이체, 카드 사용과 일일 업무 현황, 취재 보고, 카드 입금 내용 등 다양한 업무 내용을 경리나라 모바일 앱을 통해 보고받을 때 사용하시는데요. 입금이나 출금의 경우에는 입금 계좌나 출금 계좌에 금액 기준을 설정할 수가 있어 특정 금액을 넘어가는 경우에 초과 금액에 대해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초정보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